혹시 금욕이나 단식을 시작했는데 처음 며칠간은 오히려 집중력이 더 떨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? 해야 할 일에 손이 안 가고 하던 생각도 자꾸 끊기고 그냥 멍하니 시간을 흘려보내는 느낌. 혹시 당신도 이런 상태인가요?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시기를 넘기고 나면 갑자기 몰입이 잘 되고 생산성이 올라간다는 점이죠. 왜 집중력은 잠시 무너졌다가 더 강해질까요? 이 현상의 핵심에는 도파민 회로의 재조정이 있습니다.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집중력은 사실 보상 예측에 기반합니다. 즉, 이 일을 끝내면 뭐가 기다릴지 뇌가 미리 판단하는 거죠. 그런데 금욕이나 단식을 시작하면 자극의 공급이 뚝 끊기면서 뇌는 기존의 예측 모델을 잃게 됩니다. 이거 끝내봤자 보상이 없는데? 뇌는 당연히 집중을 멈춥니다. 이 시기가 바로 집중력 붕괴 구간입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뇌는 점차 자극이 아닌 내적 동기를 기준으로 새로운 집중 회로를 만들어갑니다. 이 과정은 마치 무너진 건물 위에 더 단단한 기반을 다시 쌓아 올리는 것과 비슷합니다. 실제로 많은 실천자들이 이 과정을 겪습니다. 예를 들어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. 매일 아침 카페인을 마시고 출근해서 강한 자극 속에서 일했죠. 그가 금욕과 단식을 결심했을 때 처음 5일 동안은 도저히 집중이 안 됐다고 합니다. 보고서가 눈에 들어오지 않고 메일 답장도 두세 번씩 멈췄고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죠. 하지만 6일째가 되자 이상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 시간이 느리게 흐르고 한 가지 작업에 훨씬 깊게 몰입하게 된 겁니다. 중간에 딴 생각이 줄고 작업 속도는 빨라졌고 무엇보다 만족감이 높아졌다고 해야 뭐요? 이게 바로 도파민 기반 집중에서 세로토닌 기반 집중으로 바뀌는 구간입니다. 전자는 보상 중심, 후자는 몰입 중심의 시스템입니다. 자, 그럼 이 깊은 집중력의 회복을 당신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처음 3에서 5일은 집중이 안 되는 게 정상임을 받아들이세요. 이건 실패가 아니라 회복의 전조입니다. 둘째, 이 시기에 외부 자극을 더 줄이세요. 스마트폰, 유튜브, 군것질. 자극이 들어오면 뇌는 예회로로 돌아가려 합니다. 셋째, 딥 워크 타이머를 활용하세요. 25분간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고 5분 휴식. 이건 새로운 집중 루틴을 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라 재구성해 보세요. 처음엔 흐트러지지만 그 안에서 더 단단한 몰입이 피어납니다. 그게 금욕과 단식이 주는 뇌에 숨겨진 선물입니다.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알고 견디면 그 다음엔 정말 강력한 집중의 세계가 열릴 거예요.